아빠 빼와.
아빠 안녕.
안녕.
친구들아 안녕.
응, 아빠 빼와.
알았어. 자, 오늘은 아빠랑 함께하는 재밌는 놀이.
메시지가.
어?
메시지가.
어. 미술 시간? 자, 아빠랑 오늘은 이것저것 또 해봐요.
타코 타코 마고.
섞어 섞어 마구.
이게 내 거.
우와.
많다.
엄청 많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빠도 이거는 처음 봐.
아빠 살 거예요?
어?
아빠 때문에 다 하였잖아.
어, 여기다가 넣어줘.
와, 아직도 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
어어.
이건 뭐야? 맛있는 것도 많다. 그치?
아, 아직도 아니야?
아이스크림이야? 자, 여기 안에도 뭘 넣을 수가 있어.
어.
그치?
응.
어어.
자, 이제 이거, 이제, 자, 이거 이 맞지어 볼까?
어. 만들어 볼까? 어디다가만 해서 만들어 볼까?
아, 아빠, 편하게, 나도 보이게.
응.
자, 왜? 아빠, 이거 뭐야?
이거는 풀 같아.
왜?
어. 이게 이제 붙여서 가루에다가 붙이고 해서 짜서 하는 그런 것 같아. 이거를
아, 아빠 이거 뒤집혔잖아.
이 위에다가 한번
초콜릿도 뒤집혔잖아.
만들어 볼까?
응.
이 위에다가 해볼까?
응.
위에다가 뭘 해볼까? 어떤 거 해볼까?
애초이는
어.
애초이는 이거 하고 싶어.
빼봐, 예솔이가.
애초이. 아, 이거 뒤집혔잖아. 이거 아빠 때문에 뒤집혔잖아.
<laughs> 아빠 때문에 뒤집혔어. 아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아빠 못 빼.
아빠 못 빼? 어, 아빠 빼. 얍. 얍. 곰돌이. 그리고 또 여기도 뭐 많다.
이건 구두 아니대.
그거?
그때.
아, 토끼야.
봐봐.
응, 미안. 자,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여기 토끼도 있다. 여기 토끼. 아빠 전화기 어디 있지? 아빠 전화기 뒤에다가 한번 예솔이가 꾸며줘 볼래?
응.
<clears throat> 자, 아빠 핸드폰 이거 뒤에 여기다가 꾸며줘 볼까?
응.
뭘 뿌려볼까? 어떻게 해볼까?
애들 이거.
이거 뿌려볼까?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아빠 예쁘면 어떡하지?
엄청 예쁠 것 같은데?
내가 딸게.
알았어.
애들 잘할 수 있다.
그럼 예솔이한테 짜게 해야지. 이건 예솔이가 다 하는 거야. 알았지?
응.
아빠는 이거 뜯어주기만 할게.
응. 애들 못 찢지지?
응. 예솔이는 아직 애기라서 못 뜯지, 그치?
응.
왜 애기야?
쟤 기저귀 달고 있잖아.
기저귀 차고 있어?
응.
기저귀 언제까지 찰 거야?
좋아, 기저귀.
기저귀 이제 그만 차야지.
좋아, 기저귀.
응?
내가 할게.
그래. 조금만 해.
응? 왜 안 돼?
아빠 한번 볼까?
응. 아빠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됐다.
와, 잘했다. 많이 찌할게.
응.
많이 할게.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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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서 발라야 돼. 이렇게 펴서 바르고
이제 이거 할래.
이제 그거를 뿌려볼까? 아빠가 해줄게.
응. 1, 7, 아빠 내가 할 거야.
자, 요거를 톡톡톡. 응. 예솔이가 살살. 됐다. <gasps> 우와. 자, 이제 이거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예쁘다. 다 떨어질 때 조금만 더 보일게. 자, 됐다. 와, 더.
예솔이 사고 쳤어? 예솔이 사고 쳤지?
어우, 어우.
어어, 어어.
미안해.
그것 봐.
미안. 미안해.
그거 미안할 필요는 없어.
네?
어? 안 미안해도 돼. 그거 붙이고 하지 말고 예솔아, 떼어서 발라야 돼.
응.
여기 안 발라진 데 있지? 아빠 해줄게.
됐다.
아, 토끼도 붙일 거야?
응.
토끼는 여기다가 할까?
응.
됐다. 됐다. 자, 또.
또!
어떤 거? 사탕도? 이거?
곰돌이제이.
곰돌이도 붙일 거야?
응.
어떤 거? 주황색?
이제,
응.
이거 보이예.
그거 해볼래?
응.
알았어. 이 곰돌이는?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여기다 또 아빠 발라줄까?
곰돌이 여기.
눌러, 꾹!
또 이거. 이거는 길쭉할까?
꾹.
길쭉하게.
길게 바를까?
응.
쭉. 잠깐만. 뒤에를 조금 더 발라야 되겠다. 그거 잠깐만 빼볼래?
응. 왜?
됐다.
어어.
아빠 도와줄게.
아빠 이제 이거 아이예.
이거?
응.
이거는 이쪽에다 해볼까? 옆에다가?
응. 아니, 여기다 하고 있는데.
어디? 여기다가 해줘.
알겠어.
고마워.
아빠 이거 많이 보이듯.
많이 뿌리고 싶어?
응.
많이 뿌릴 거면 아빠가 크게 해야 되겠다. 그치?
응.
이만큼 크게.
아빠 이제
엄청 크게.
하지 마.
엄청 크게.
하지 마.
엄청 크게. 자, 이제 또 뜯어볼까? 자, 살살 톡톡톡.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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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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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와. 또, 또, 또.
많이, 어어.
어어, 위에다가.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어어.
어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어, 어어.
어어. 너무 많아.
이제 너무 많은데? 예솔아 다 뿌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가 이렇게 자꾸 괜찮아.
어어, 이건 안 되겠다.
응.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할까? 이제 별 이것도 해줘 볼래? 아빠한테? 아빠 전화기에? 이 곰돌이 옆에다가 좀 뿌려볼까?
응. 응.
자. 너무 많은데?
됐다. 됐다.
됐어?
응.
그렇지, 됐지. 여기.
왜 아까요?
곰돌이를 가리고 싶어?
응.
곰돌이 가리면 곰돌이가 안 보이잖아.
아빠.
왜? 어어.
너 어떻게 했죠?
손. 괜찮아, 아빠 손.
어떻게 했죠?
아빠 닦아줄게.
귀엽게 초코케이크.
닦아줄게. 자, 저쪽 손. 아빠한테는 하는 거 아니야. 아, 입에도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또 어디다가 하고 싶지, 너?
응.
더 할까?
응. 아빠 이제 하트 해.
하트?
응.
아빠 여기 전화기에는 이제 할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아, 거기?
응.
거기 잠깐만. 아빠가 또 풀을 발라볼게. 이걸 풀을 바르고 그걸 뿌려야 돼. 이거 우선 공, 아빠랑 이거 공 넣는 것 좀 도와줄래?
응. 아빠 이거 까줘.
빨리 도와. 응, 이거 까줄게. 여기다가 공, 얘네들 좀 넣고.
응, 이거 까줘.
아니, 그러니까 이거 먼저 넣고.
자, 이거 알겠어.
자, 아빠 빨리 도와줄게.
응, 알겠어. 도와줄게.
응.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아빠 까줘.
응. 동그란 거 넣어줘, 여기다.
응. 어? 네? 아빠 왜?
응?
너무 많아?
응, 너무 많아서 공들이 떨어져.
다 떨어질 것 같은데?
다 떨어졌어?
아니, 아직 맞나.
응.
똥.
동그란 거는 다 하나씩 넣어줘. 그래야지 나중에 또 하니까. 알았지?
아빠, 잠깐만 이거 까줘.
응. 응, 이거 까줄게. 공 넣어.
응, 이거 까주면 곧 넣지.
누 아빠랑 거래해?
응.
공, 자, 깠다. 공 넣어요, 이제.
응, 알겠다.
아니, 거기다 넣으면 안 돼.
응, 이거.
아니, 그거는 말고 여기다가 해야지.
아니, 안 돼.
아니야, 하트는 여기다가. 여기서 해, 여기서, 여기서.
응.
응.
어어. 어. 너무 많을까?
에이, 하트 여기다가 해야지.
알겠어.
얘들아, 하트 여기다가 해줘.
응.
대답만 하지 말고. 아! 으악! 으악! 어떡해, 어떡해. 하트 여기다 해줘. 그렇지. 토끼 옆에. 근데 이제 꾹꾹 눌러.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뭐라고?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그것 때문에 안 되겠어?
아빠, 이거는? 이거.
그것도 또 넣게, 거기?
응.
안 돼.
응. 응.
그걸 왜 너 거기다 넣어?
응. 나 어떻게 노예야.
여기다 해야지.
노예야.
거기다 해서 놀고 싶어?
응.
이상한 아가씨네요? 그래, 거기다 얘 주워서 넣어. 주워서 넣으면 되겠다, 그치?
응. 이거, 이거, 이거. 응.
이쁜 짓 해봐.
응.
<laughs> 한 번 더.
응.
<laughs> 응, 아빠 여기 보고.
엄마.
<laughs> 예솔이 그거 뭐 하는 거야?
요야해줘야.
요리?
응.
무슨 요리? 다 흘리는데? 아이고, 다 흘린다. 다 흘린다. 이제 안 들어간다. 그치? 이제 안 들어가니까 그만. 이거 아빠가 또 다 이렇게 따로 넣어야 되잖아.
아빠 이거 하고 싶어 이제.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자,
응. 조금만 되지. 어, 지우겠다.
거 봐.
응.
안 들어가잖아.
됐다, 됐다.
됐네. 됐네, 됐네.
어어.
아, 어.
아빠 다 흘려도 괜찮아.
음.
우와, 재밌다.
재밌죠? 아이, 거기다, 여기다가 다 뿌리면 어떡해.
응?
여기다가 또 하자.
응, 싫어.
여기다 뿌려.
응, 아빠 까줘.
알았어. 여기다 다 할 거야?
응,
그럼 나중에 또 이거 어떻게 하려고?
괜찮아.
한 번만 하고 말 거야?
응.
아빠 잠깐만 조금.
이게 멀어서 너의 디테일이 다 안 찍히는 것 같아. 너의 이런 만행이 다 찍혀야 돼. 그치? 야호!
응. 네? 네? 네. 야호, 여기 있다.
예솔아, 네가 지금 한 개. 어이구, 아빠 어떡해, 이거. 다 뺐다. 자, 이것도 맞아. 그냥 다 하자. 자.
예쁘다.
예쁘다. 우. 안 흘리게 해, 예솔아.
응?
여기 흘리면 안 돼. 밑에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와, 예솔이 손 반짝반짝 별도 있네. 그치?
아빠 이것 좀 봐, 예쁘지?
오, 엄청 예쁘네.
아빠 예쁘지?
응, 엄청 예쁘네. 예솔아, 이 위에다가 뿌려줘, 그거. 예쁜 것들. 여기 하얀 데다가. 하얀 데다 뿌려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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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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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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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아빠, 이제 이거 뿌려도 되지?
그럼 거기도 뿌리고, 여기도 더 뿌리고, 여기도 더 뿌리고, 여기다가 더 뿌려줘. 엄청 이쁘다.
아빠 여기 전화기 뚜껑 위에다가 더 뿌려줄래?
응.
응. 아빠가 거기다 넣어줄게. 통에다가.
응. 응. 응.
아빠 이거 해서 줄게. 아빠랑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재밌지?
응.
응. 자, 이거 예솔이가 이거 해, 이제. 아빠 또 담아줄게. 오랜만에 아빠랑 유튜브 각 잡는 거야.
여기 있다.
응. 어때, 예솔아? 좋지? 아빠랑 오랜만에 유튜브 각 나왔다. 그치?
응. 엄마랑 데이트하고 있어.
데이트?
응.
무슨 데이트?
엄마랑 데이트.
무슨? 갑자기 왜?
다이 엄마 데이트할까?
응?
다이 엄마.
자이 엄마?
아니, 다이 엄마.
다희 엄마?
아니, 다이미.
아, 다임이.
아니, 다이미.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못 알아들었어. 자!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엄청 많이 뿌렸지.
아빠 또 해줘.
또 넣어줘?
응.
또 담아줄까?
응.
예솔이는 아빠한테 소리 지를 거야?
아니?
아니지?
응.
좀 전에 아빠한테 소리 질렀잖아.
더 크게?
아니.
응?
예솔이가 아빠한테 다임이 이러면서 그랬잖아.
응.
아빠한테 안 그럴 거지?
응, 또또이.
똘똘이 할 거지?
응.
응.
아빠 또 할 거야.
응. 또 해. 아빠는 또 담아줄게. 잠깐만.
왜 어때?
응?
왜 어때?
<laughs> 내 소리가 뒤로 했으니까 안 되지.
왜 어때?
되는데?
됐다.
되는데?
이 어때? 왜 어때지?
왜 안 되지?
아빠 더 담아줘.
또 담아줘?
응.
응, 알았어.
또 담아. 아.
먹으면 안 돼, 예솔아.
없는데?
배 아야 해.
없는데?
아, 없어? 왜 있는 척 했어? 됐어. 예솔아, 지금 뭔가 본질을.
응. 응, 알겠어. 이렇게 할게.
응. 어디가?
인형?
이제 다 했어?
아니, 인형이랑 같이 해야고.
인형이랑 같이 한다고?
응.
어디에? 뭐를?
냠냠냠냠냠냠. 인형은 먹어도 돼?
아니, 안 되지. 인형도 먹으면 안 되지.
응.
곰돌이도 먹으면 안 돼, 그런 거.
고또이는 곰이, 고또이는 인형이다.
응.
인형.
인형이지.
응. 이거 먹어도 돼? 인형?
아니, 안 되지, 인형은.
응, 인형도 먹어.
먹으면은, 그러면은, 곰돌이 아야, 배 아야 하면 어떡해?
응, 아니야.
아니야?
인형이라서 말 못해.
인형이라서 말 못해?
응.
그러면 말 누가 해?
사람이야지.
사람이 해?
응.
너 다 알고 있었어?
응.
진짜?
응.
허허. 알면서 그랬다는 거야?
응.
천재인데? 이건 뭐지?
이미, 어어.
이거 깎아야, 깎아.
아, 이거구나. 깎아야? 누구 깎아야?
아빠 깎아.
아빠 거? 여기도 칠해볼까? 여긴 칠하지 마.
응. 응. 잠깐만, 이거 치워.
열어줄게.
응.
너의 목적을 알아. 기다려. 됐어? 다 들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다 놔둘까? 다 넣게?
응.
안 그러면 좋겠어. 예솔아.
애들은 좋겠다.
아니, 아빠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빠 넣어줘.
또?
응.
아니, 거기 넣으면, 예솔아.
응.
거기 넣으면 아빠가 너무 슬플 것 같아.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예솔아. 거기 넣으면 예솔아, 나중에 너 이거 뜯었을 때 막 여기저기 막 다 흘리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어? 예솔아. 예솔아, 에이.
응.
자, 너 이거 잊어버리면 아빠 이제 나중에 청소기 돌리면 이거 다 잊어버리는 거야.
응. 응.
괜찮아?
괜찮아.
거짓말. <laughs> 안 괜찮잖아. 어어. 자, 세상에 하나뿐인 핸드폰 케이스가 만들어졌어요. 우리 예솔이가 만들어줬어요. 조금만 더 붙어있는 것들 털어내고. 아빠 주머니에 넣었다 빼고 하면은 막 뭐가 하나씩 빠지겠다.
예솔아, 별가루가 여기 바닥에 많이 떨어졌어.
그래?
응. 어떡하지?
괜찮아, 그래도.
왜? 예솔이가 청소 안 해서?
응.
너가 청소해야 돼. 예솔아, 너 바닥에 있는 거 다 정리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디가? 끝났어?
응.
이제 안 갖고 놀아?
응.
아빠 정리할까? 알았어. 예솔 일로 와봐. 여기 빠이빠이 하고 끝내자. 얼굴 안 나오는데?
빠이빠이.
얼굴 나오게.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